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주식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2월 29일 말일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 끝나고 월말 결산을 하는 날인데요. 오늘도 우리나라 증시는 내립니다. 오늘은 내리는 나라가 훨씬 많네요. 독일, 프랑스 빼고 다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8억 5천 돌파해가지고 간당간당 했었는데 8억 5천이 깨졌습니다. 오늘 떨어지는 바람에 조금 더 깨졌겠죠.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이 3300 갔다가 지금 2100 갔다가 2600인데요. 이게 2100에서 찍고 올라가다가 올라가다 말고 다시 떨어지고 막 옆으로 길 수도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3300까지는 기본으로 간다고 봅니다. 저는 갔다가 또 이제 왔다 갔다 해든가 아니면 그냥 쭉 가든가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펀더멘탈이 한 3000 정도 되니까 지금은 저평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겁낼 상황은 아니고 2100 찍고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겁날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오늘은 다 내리고 있어서 조금 기분이 별론데요. 뭐 주식시장에서 폭락하고 막 떨어지는 거는 일상생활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런 거랑 똑같답니다. 그냥 일상적으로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뭐 이거 갖고 그렇게 크게 이유를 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원달러 환율은 지금 폭락해야 되는데 자꾸 오르네요. 그래서 1334원이 됐고요. 유가는 다행히 좀 떨어졌습니다. 고객예탁금은 1조 3천억 원이 오늘 올랐습니다. 늘었습니다. 신용잔고는 620억이 늘었습니다. 그래도 저번에 신용잔고 많을 때 20조 넘었었는데 지금 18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금융주 대장 kb금융 매수, 앙드레 코스톨라니 부자되는 3가지 방법. 어제 한다 그랬죠. 이쁜 부인과의 호텔 데이트 8일째, 오늘 저녁이 8일째입니다. 이거 재밌더라고요. 요 차트는 코스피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인데 이게 보면은 이 1000 갔다가 1000 갔다가 다시 떨어졌더라도 다시 1000 옵니다. 그러다가 2000을 갔죠. 2000을 가니까 떨어지더라도 다시 2000 가서 2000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다가 2600 갔다가 다시 3300까지 갔는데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하겠죠. 여기 3300에서. 그러다가 또 올라가겠죠. 계단식으로 올라가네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여기서는 뭐 그렇게 겁날 자리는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KB금융을 보면은 KB금융을 잘 팔았어요. 이게 연봉으로 보니까 잘 모르겠네요. 월봉. 월봉도 너무 급등하긴 했어요. 여기까지 올랐다가 사상 최고치 찍고 다시 떨어졌는데요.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다는 거는 그만큼 실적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일봉을 보겠습니다. 일봉을 보면 급등해가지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넓혀보면은 제가 판 날이 요 날입니다. 제가 판 날이 요 날이에요. 요 날. 요 날 금융주, 은행주들은 다 팔았어요. 다 팔았는데 그날 그 다음날 떨어지길래 아싸 잘 팔았다 그러고 여기서 받으려고 그랬는데 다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판 가격보다 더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다가 다시 떨어졌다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은 제가 판 가격보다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21선도 깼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서 다시 사면 좋겠죠. 근데 그거를 누가 합니까? 이렇게다가 다시 날아갈지. 왜냐면 지금 그 KB금융 현재가를 보면은 글씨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현재가를 보면은 이거 다 지워버릴게요. 뭐 제목 뭐 이렇게 보면은 PBR이 이거 삼성생명이네. KB금융. KB금융이 0.52밖에 안 돼요. 아직도 많이 올랐는데 급등을 했는데 0.52밖에 안 돼요. 그리고 BPS가 12만원인데 이제 63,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갈 길이 멉니다. 그리고 PER이 보통 한 10 정도 쳐주는데 3.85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시작해서 3년이면 본전 뺀다는 거죠. 근데 이런 노다지 장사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래서 저 PBR이고 저 PBR이고 저 PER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서 물려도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번에 한 은행주를 한 대충 한 5천 정도 팔았나? 그리고 그 정도 팔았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오늘은 한 1% 산다 이거죠. 그러면 지금 현금이 31%인데 1%를 오늘 사면은 이제 주식 70%, 현금 30%가 맞춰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유지하면서 가는 거죠. 그러다가 생각지도 않게 뚝 떨어지면은 30%를 쓰고, 다시 여기 원위치 요까지만 오면은 여기 산 거는 팔아서 30% 다시 갖고 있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은 여기서 트레이딩해서 먹고, 이런 식이죠. 그래서 국민은행 KB금융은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많이 올랐지만은 여기서 사도 고평가는 아닙니다. 여기서 사도 고평가는 아니에요. 뭐 0.6 정도 되겠죠, 여기 사면은. 그래서 고평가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사가지고 물려서 뭐 크게 손해날 일도 없고요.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여기서 1% 샀으니까 여기서 뭐 10%를 산다든가. KB금융은 많이 사도 걱정이 안 되는 게 돈 잘 벌지, 은행주 1등이지, 은행주 중에서 수익 제일 많지. 근데 뭐 걱정입니까? 그리고 저평가 상태지. 여기서도 저평가인데 여기서는 더 저평가겠죠. 10% 정도 사도 아무 걱정이 안 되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1% 사가지고 그냥 물리겠습니다. 떨어지려면 떨어지라 그러고 1% 사두는 거죠. 그냥 잊어먹기 뭐해서. 이거는 몇 번째 계좌냐면 다섯 번째 계좌입니다. 네 번째 계좌는 풀 베팅을 다 했고요. 다섯 번째 계좌인데 어제 산 게 하나손해보험 저평가주라고 샀는데 벌써 2% 올랐네요. 이야, 그러니까 저평가주들이 지금 대세인가 봅니다. 하나손해보험은 PBR이 0.2도 안 되고 0.18인가 어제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샀는데 일단은 올랐습니다. SK도 저평가 오르고요. 강원랜드도 저평가인데 이거 저 개인만 잔뜩 사고 있더라고요. 이게 강원랜드가 국내 카지노 독점입니다. 그래서 이거 안 오를 수가 없어요. 그냥 많이 떨어지든지 말든지 냅둬버립니다. 카카오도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라 상관없고, NC소프트도 마찬가지고, NC소프트 19만 얼마네 100만원까지 였던 게, 멀티캠퍼스도 전망이 좋고요. 멀티캠퍼스는 우리나라 통일되면 가장 수혜를 볼 회사가 멀티캠퍼스라고 합니다. 삼성그룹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800만원어치 얘기하는 동안 100원 올랐네요. 떨어진 줄 알았더니 올랐네. 그냥 사겠습니다. KB금융 그러면 800만원 넘었을 것 같은데요. 13,700원 넘었네요. 하여튼 KB금융 1% 매수해가지고 이제는 주식 비중이 70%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금이 30%. 이제 이 상태로 이제 당분간 쭉 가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오른 거 급등한 거 있으면 팔고, 그 파는 만큼 또 사고 이런 거지만, 요 30% 현금은 갖고 가다가 의외로 급락을 하는 경우, 무슨 악재가 터져서 급락을 하는 경우 사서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원위치만 오면은 이건 팔아서 또 현금 갖고 있고 이런 작전입니다. 그러면 보면 네 번째 계좌 보면은 네 번째 계좌가 거의 풀베팅 됐는데, 오, 플러스 났네 이거. 102, 아니 1억 200만 원어치 샀는데 여기 추정자산도 1억 200이죠. 그러니까 거의 풀베팅 돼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산 것들이 다 오르고 있어서 기분은 좋네요. 이건 먼저 물려있던 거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계좌 오늘 산 거, 하나손해보험, SK 최근에 산 것들은 다 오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계좌, 여섯 번째 계좌도 플러스 나 있네요. 오늘 떨어지는데 왜 그래요? 하여튼 최근에 산 것들은 좀 오르고 있어요. 지역난방공사 최근에 며칠 전에 산 건데 플러스 32% 났어요. 와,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역난방공사를 왜 샀냐면은 이거 보면은 저 PBR주라 그래서 그 아이투자닷컴에서 저 PBR주 20선 거기서 보니까 이거 왜 KB금융이 나와? 지역난방공사 보면은 BPS가 14만원짜리예요. 14만 3천원짜리인데 지금 많이 올랐는데 막 상한가도 갔어요. 상한가 30% 하루에 30% 오르고 막 상한가 가고 그러고도 그 위로 막 날아가는데, 근데도 45,900원까지 날아갔는데도 아직도 0.3입니다. 14만원까지 가려면은 얼마야? 한 3배는 더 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평가된 주식은, 그리고 이게 대주주 지분이 80%인가 돼요. 그러면은 유통 물량도 없고 누가 조금만 사주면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전 되게 좋아합니다. 대주주 지분 많아서 유통 주식이 없어가지고 그냥 날아가는 거. 일봉 볼까요? 이렇게 날아갔어요. 이거 이렇게 막 그냥 수직으로 막 올라가죠. 그래도 이거 말릴 사람이 없어요. 왜냐, 유통 주식이 얼마 없으니까 파는 사람은 없고 사고 싶은 사람은 많고, 그러니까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이거 기술적 분석도 필요 없어요. 이런 거는 대주주 지분 많은 거는 이게 몇 년 동안 날아가는 수도 있습니다. 대주주 지분 많은 건 그렇더라고요. 하여튼 지역난방공사 대박입니다. 250만원 수익 났습니다. 며칠 만에. 근데 뭐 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팝니다.
하여튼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고요. 두 번째 제목, 제 생명의 원인 첫 번째 사부님 앙드레 코스탈로니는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부자가 되는 방법이 세 가지 방법이 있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가 선진국이기 때문에 생산직, 월급쟁이 해가지고는 둘이서 맞벌이 해봐야, 둘이서 맞벌이 하잖아요. 만약에 한 40대라고 쳐요. 그러면 40대면은 자녀들이 학부형 아닙니까? 40대면 학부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고등학생 한 명, 대학생 한 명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이거 맞벌이 해가지고도 애들 용돈 주고 학비 대고 그러면 뭐 남는 것도 없어요. 그러다가 고등학생이 대학교까지 졸업할 때쯤 되면은 이 부모들은 정년퇴직할 나이가 돼요. 그러면은 애들은 다 가르쳤는데 정년퇴직하고 뭐 모아놓은 게 있어야지 뭐 노후에 뭐 먹고 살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도 집이라도 한 채 있으면 좀 든든한데 집도 없으면은 진짜 답이 안 나옵니다, 이거. 그러면 집도 없이 그냥 월세나 전세 살고 있으면은 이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애들이 크면은 독립을 해요. 빨리 독립을 해요. 다른 집보다. 그러면 이 자녀들이 딸, 아들 독립을 해서 이제 결혼을 했다고 쳐요. 딸은 독립해서 혼자 사는 것보다 좀 능력 있는 남자 만나서 결혼하는 게 훨씬 이게 상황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혼해가지고 또 자식 낳으면은 이거 자식들 키우기 바쁘지, 이 사랑은 내리사랑이지 위로 올라가는 사랑은 없어요. 별로. 내리사랑입니다. 내리사랑. 자기 자식들 챙기기 바쁘지 부모님은 눈에 뵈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잘 살고 유산이 많이 남겨줄 것 같으면 뭐 보약도 사갖고 찾아뵙고 막 그러는데 개뿔도 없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오히려 보태줘야 되는데 부담 가서 잘 안 갑니다, 이거. 그리고 이 처자식 먹여 살리기 바쁘죠. 이 아들도 마찬가지죠. 암만 효자래도 이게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월급쟁이 맞벌이로 해서는 미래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또 수준이 높기 때문에, 선진국이기 때문에 이 선진국에서 부자가 되려면 이 월급쟁이 맞벌이 죽어라 똥 빠지게 고생해봐야 애들 다 키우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정년 퇴직하고 직장은 다닐 나이 끝났고 돈은 모아놓은 건 없고 집도 없지. 그럼 뭐 어떻게 살 거예요, 이거? 그러면은 죽을 때까지 노가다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것도 체력이 받쳐줘야 되는 거죠. 둘 중에 하나 누가 아프면은 완전히 꽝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극빈층으로 전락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기 전에 젊었을 때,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우리 사부님, 첫 번째 사부님 앙드레 코스톨라니 부자 되는 법이 세 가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첫 번째는 극소수가 부자가 되는 건데요. 사업을 하는 겁니다. 사업. 소비자들이 간절히 원하는 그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판매하면은 대박이 나는 거죠. 그래서 사업을 해서 부자 된 사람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마크 저커버그 다 대학생 때 이거 대박이 나가지고 부자가 됐지 않습니까? 세계 최고 부자가 됐죠. 아니면 하여튼 그런 게 있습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어렸을 때부터 그 전자제품 이렇게 조립해서 만드는 거 좋아했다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사업을 해서 성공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 결혼을 잘하는 겁니다. 결혼. 여자가 가장 선택하기 좋은 거죠. 결혼. 그러면 이 부자 남편을 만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부자 남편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애들까지도 미래가 보장이 됩니다. 여기서는 개뿔도 없으면은 다 독립해가지고 죽어라 죽을 때까지 또 애들 키우면서 살아야 돼요. 혼자 살아도 마찬가지예요. 재산이 그렇게 쉽게 모아지지가 않습니다. 또 소비 패턴이 높아져요. 자꾸 우리나라 선진국이기 때문에 소비 수준이 높습니다. 그래서 월급 타가지고는 사고 싶은 거 다 사지도 못해요. 그래서 월급 한도 내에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저축을 못해요. 저축을. 그래서 진짜 독한 사람 아니면은 저축을 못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월급쟁이 할 때는 괜찮은데 월급쟁이 끝나면은 정년퇴직하면 극빈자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부자 남편을 만나면은 이 돈이 많은 부자들은 돈이 돈을 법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놀면서 써도 다 못 써요. 이자 느는 거를. 그런 시스템을 만들면은 좋죠. 여자면은 남자 비율만 잘 맞추면 남자가 죽을 때 자기 사랑하는 여자한테 다 주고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여자는 이 재산을 받아가지고 자기 자식들도 이렇게 도와주고 이런 선순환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답이 없어요. 이거는 둘이 맞벌이 해봐야 답이 없어요. 그럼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투자를 해라 이거죠. 투자. 이 저 후진국에서는 이 몸 건강하고 일 열심히 하면은 중산층까지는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선진국에서는 일 몸으로 때워서 열심히 해가지고는 저 중산층이 아니라 저 극빈층 거기서 조금 그냥 쌀 안 떨어지고 사는 거지 더 이상 올라가기 힘듭니다.
물론 이제 생산직도 대기업 생산직, 뭐 현대차 이런 데 정규직은 뭐 연봉이 막 1억 넘지 않습니까? 이런 데 다니면 괜찮은데 이게 계속 있는 일자리냐? 그게 아닙니다. 현대차는 뭐 그냥 무조건 1억 넘게 계속 생산직 돈 주면서 사업을 합니까? 안 그렇습니다. 중국으로 공장을 이전합니다. 그럼 이거 실업자가 돼요. 이거. 중국에 또 인건비가 올라가잖아요. 인도로 또 이전합니다. 그래서 인도가 지금 중국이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인도로 다 공장을 이전하니까 인도가 지금 증권시장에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투자는 그냥 하면은 다 돈 버나요? 안 그렇습니다. 투자 100명이 하면은 99명은 다 거지되고 깡통 차고 다 손해보고 한 명만 봅니다. 그럼 이 한 명만 벌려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부를 죽어라 해야 됩니다. 몰입을 해야 됩니다. 몰입. 그냥 공짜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신적으로 막 고통받고 이런 이 고통의 위로금이 이 투자의 수익이라고 그럽니다. 남들이